응, 미안해.
예, 지금 출발해서 아마 거의 도착하셨을 거예요. 하여튼 뭐 가평군에서 뭐 우리 군수님하고 의장님 또 지역회장님 또 이렇게 국민들이 다 이렇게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그냥 사고 없이 잘 마무리 성황리에 잘 끝났습니다. 그리고 이제 뭐 군수님 회장님 계시는데 그 지난번에 개식한 그 장소를 여기가 배정이 럭비가 돼 있을 거예요. 근데 양궁하고 이걸 좀 바꿨으면 그날 거길 내가 보고 그래서 인원도 훨씬 양궁이 많고 그래서 네, 그거를 그렇게 좀 내가 정리를 할 테니까 또 설명을 좀 드려서. 근데 거기는 그 양궁하기가 아주 기가 막힌 장소예요. 네. 그래서 인원도 많고 거기를 알리게
여기 안쪽에서 찍으셔야 돼요. 네. 이 안쪽에서 찍으세요. 예. 안쪽에서. 예. 안쪽에서 찍어주세요. 죄송합니다. 예, 안쪽으로. 네. 여기, 예, 여기서 찍으시면 돼요.
아, 예. 예. 가평을 어저께 서울로 가평이 아름다운.